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4장 38절부터 41절 말씀까지입니다. 구약 566쪽에 있습니다. 구약 566쪽 열왕기하 4장 38절부터 41절 말씀까지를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다시 길갈에 이르니 그 땅에 흉년이 들었는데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의 앞에 앉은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큰 솥을 걸고 선지자의 제자들을 위하여 국을 끓이라 하매 한 사람이 채소를 캐러 들에 나가 들 포도 덩굴을 만나 그것에서 들 호박을 따서 옷자락에 채워가지고 돌아와 썰어 국 끓이는 솥에 넣되 그들은 무엇인지 알지 못한지라. 이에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였더니 무리가 국을 먹다가 그들이 외쳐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솥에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하고 능히 먹지 못하는지라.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가루를 가져오라 하여 솥에 던지고 이르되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하매 이에 솥 가운데 독이 없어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여러분들이 드리는 하나님에 대한 예배와 더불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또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굳세게 붙잡아 주시는 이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서로 옆에 분하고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 받는 시간, 회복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삽시다입니다. 사랑이 아니고 사람으로 삽시다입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을 생각할 때 저는 언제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지 가장 영향력 있고 복된 삶을 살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자세에 따라서 두 가지 형태의 사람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반사적으로 사는 사람이 있고 하나는 응답적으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운전 중에 갑자기 차가 끼어들기를 합니다. 그럴 때 인상 쓰고 소리 지르고 욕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반사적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응답적인 사람은 물론 놀라고 불쾌한 일이지만은 생각을 달리합니다. 무슨 급한 일이 있겠지, 또는 사정이 있겠지, 또 영업을 하는 사람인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불쾌한 마음을 표현하지 않고 도리어 손을 흔들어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현대인들은 반사작용에 길들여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쪽에 속합니까? 반사적인 사람입니까? 아니면 응답적인 사람입니까? 반사적으로 사는 사람은 보는 대로 생각하고 듣는 대로 판단하고 느끼는 대로 행동합니다. 그러나 응답적인 사람은 모든 것을 깊이 있게 생각하고 성숙하게 행동을 합니다. 영국 속담에 믿음이 없다는 것은 고삐 없는 말과 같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말의 입장에서 보면은 고삐란 것은 무척 괴롭히는 물건입니다. 고삐를 잡아당길 때마다 그 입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래서 그 큰 몸집이 고삐를 당기는 곳으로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말 고삐란 말에게는 몹시 고통스러운 예물단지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 예물단지인 고삐가 말을 인도합니다. 고삐에 끌려가다 보면은 어느새 푸른 초장을 만날 수도 있고, 고삐에 풀려가다 보면은, 고삐에 풀려서 달려가다 보면은 영광도 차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말이 고삐의 이끌림을 받듯이 우리도 믿음을 가지고 산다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아마 가장 행복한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또 가장 불행한 사람을 말한다고 한다면 믿음이 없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 믿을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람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어려서는 부모님들을 믿어야 합니다. 부모님들을 믿지 못하는 아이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어머니 아버지가 크다 하면은 큰 것이고 작다 하면 작은 것이다. 좋은 것이니 좋은 것이다 하면은 좋고 나쁜 것이다 하면은 나쁘다. 이렇게 믿는 것이 그 아이로 하여금 행복합니다. 아버지 어머니의 말을 믿지 못하는 아이는 불행한 아이입니다. 부모님의 말을 그대로 믿는 아이가 행복한 아이요, 정상적으로 자랄 수 있는 아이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때야 되느냐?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을 줄 수 있는 부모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할 때 아이들한테 부정적인 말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언제나 신뢰가 가는 말, 그리고 한 말은 꼭 약속을 지켜야 하는 그런 부모가 되려고 노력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믿음을 가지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믿음이 삶의 용기와 담대함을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믿음의 근거는 무엇이며 무엇으로 힘을 얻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얼마 안 되는 재물로의 믿음의 근거를 두고 살고 힘을 얻는다 생각을 합니다. 쥐꼬리만한 내 지식도 아닙니다. 실패와 실행착오를 거듭해는 내 경험도 아닙니다. 아니면 점점 쇠약해져가는 육체도 아닐 줄 압니다. 무엇이 여러분들에게 믿을 수 있는 것입니까? 알고 보면 하나님을 믿는 것 밖에는 없습니다. 제가 지금 이런 영적인 이야기를 하면은 땅속에 사는 두더지에게 천문학을 말하는 것과 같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 하며 본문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사람이어야 합니다. 저는 생각합니다. 세상이 교회에 안 믿는 사람들이 교인들에게 기대하는 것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무엇일까? 언제나 말씀드렸듯이 자기들과 똑같은 사람이기를 원치 않고 무언가 다른 모습을 보여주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인의 바른 삶을 보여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제는 우리의 모습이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보여지는 그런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서 보면은 열왕기 4장 38절부터 41절 말씀은 엘리사 선지자가 길갈에서 행한 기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에 7년 동안 흉년이 계속되어서 자신도 먹을 것이 없고 자기를 따르는 제자들도 먹을 것이 없게 되었습니다. 딱한 형편입니다. 보다 못한 엘리사 선지자가 선지학교 생도들에게 들에 가서 채소라도 뜯어다가 국을 끓여 마시자라고 제안을 합니다. 이 말을 듣고 한 사람이 들에 나가서 들포도 덩굴에 매달려 있는 들호박을 따다가 썰어서 국을 끓였습니다. 그런데 그 국을 먹던 사람들이 외쳤습니다. 오늘 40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사람이여 솥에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라고 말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독이 있는 열매로 국을 끓였기 때문에 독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 엘리사 선지자는 41절 말씀 보니까 가루를 가져오라 하며 그 가루를 국 속에 넣어 마시고 이제는 퍼다가 먹으라라고 했습니다. 먹었더니 죽음의 독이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사건이 주는 교훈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세 가지 교훈은 뭐냐면은, 첫째, 국솥에 죽음의 독이 들어오게 된 원인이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두말 나위 없이 독이 있는 열매를 가지고 국을 끓였기 때문입니다. 들에 나간 선지생도가 독이 있는 들 호박을 따다 그것을 가지고 국을 끓였습니다. 독이 들어있는 줄 모르고 끓였습니다. 그 들 호박은 겉보기에는 먹음직스러워 보였고 독과라고 하는 표시도 분명히 없었을 것입니다. 독이 있는 뱀이 더 아름답다고 합니다. 독이 있는 풀이 더 유혹적이고 독버섯이 더 화려하다는 말도 있습니다. 문제는 전문가가 아니고서는 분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진실과 거짓을 구별하기 어렵고 옳은 것과 옳지 않은 것 구별하기가 몹시 어렵고 가짜와 진짜가 섞여 있어서 혼돈의 상태라 할 수 있습니다. 흡사 쾌락과 즐거움의 차이, 안식과 안일의 차이라고 할 수가 있을 줄 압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어둠의 자식들이 빛의 자녀 아들들보다 더 지혜롭다고 했습니다. 그러기에 뱀과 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에게 독초를 가려내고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것을 먹으면 살 것인가 죽을 것인가, 이것을 하면 살 것인가 죽을 것인가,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먹어서는 안 될 독열매 같은 악의 요소들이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숨겨져 있기 때문에, 본래의 모습을 감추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잘 구별할 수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경계하고 막아야 될 더 무서운 것은 파멸의 독 열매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국솥에 퍼져서 온 국솥을 독으로 채웠던 독보다 더 무서운 죄입니다. 죄가 퍼지면은 개인도 죽고 가족도 망하고 사회와 민족도 국가도 망하는 것입니다. 죄 짓고 사는 사람은 언제 망하고 언제 죽을지 모릅니다. 자신도 죽고 남도 죽게 하기에 독열매를 먹는 것은 무서운 것입니다. 본문에서 다행스럽게도 독 안에 가득한 국을 끓여서 독이 솥 안에 가득한 국을 끓여서 먹던 그들이 재빨리 독이 들어있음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조기 발견 때문에 더 큰 피해를 막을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속절없이 죄에 빠졌다면 빨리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세상 인식은 여당이냐 야당이냐, 잘 사느냐 못 사느냐, 출세하느냐 못하느냐가 아닙니다. 독이 있는 세상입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인 된 우리의 관심은 죄를 짓지 않는 사람으로, 죄를 무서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양심의 소리에 따라서 행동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때 이 세상과 이 세상에 속한 모든 사람들을 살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나라는 지금 독죽을 끓여서 나눠 먹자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권을 위한 것에 눈이 멀어 있는 사람들, 치부에 관심이 있는 기업인들, 지역이기주의, 차별금지법을 통해서 동성애, 양성애를 관철시키려는 자들, 잘 살 수만 있다면 못할 것이 없는 사람들이 가득한 현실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이 주는 교훈은 뭐냐? 지금은 하나님의 사람이 필요한 시기라는 겁니다. 본문에서 국솥에 독이 들어있음을 발견한 사람들은 40절에서 말합니다. 즉시 하나님의 사람이여 솥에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라고 외쳐서 그 사실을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 알렸습니다. 엘리사는 정치가도 군인도 경제인도 사업가도 의사도 선생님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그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 시대의 사람들을 향하여 외치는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엘리사는 기도와 뛰어난 영감으로 적국 아람 군대가 쳐들어오면 사전에 알아내기도 하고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나아만 장군의 나병 환자, 나병을 고쳐주는 역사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엘리사가 그 스승 엘리야에게 구한 것을 보면은 열왕기하 2장 9절 말씀에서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그는 사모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엘리사였기 때문에 그가 나이 많아 죽게 되었을 때에 요아스 왕이 찾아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아버지여, 나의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라고 애석해 눈물을 흘렸던 것입니다. 엘리사는 그 손에 칼, 창, 활 한번 잡아본 적이 없었고 전쟁터에 나가본 적도 없었지만은 그는 이스라엘을 지키는 군단이었고 최고의 병기였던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사람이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라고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개인적으로나 가정적으로 국가적으로 겪고 있는 난관이나 위기를 극복하려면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신광교회 성도님들은 세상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됨도 하나님의 사람이 될 때에 그 진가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엘리사 한 사람이 중요했듯이, 엘리사 한 사람이 그 상황에 필요했듯이 나 한 사람이 중요한 하나님의 사람이어야 됩니다. 국솥의 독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소리치면서 엘리사를 찾아왔듯이 현재 우리에게도 이 상황 속에 어쩔 줄 모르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 된 우리를 보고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소리치며 찾아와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평소에 조롱하던 세상 사람들이 아직 어린 내 자식들이 엄마 아빠에게 와서 기도해 주세요라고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어려운 일을 당하는 내 이웃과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알고 도움을 청할 수 있어야 됩니다. 문제가 적으면 인간적으로 해결할 수 있고 돈으로 막을 수가 있고 쉬쉬하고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가 크면 소리 지를 수밖에 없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당면하고 있는 문제가 큰 문제인지 적은 문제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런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렸습니다. 사람에게 돈이 중요하다. 그러나 돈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쉬운 문제고 돈으로도 할 수 없는 문제가 정말 어려운 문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 그때는 어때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삶에는 하나님께서 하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고 교회가 교회됨의 구실을 하려면 하나님을 믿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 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세상이 요구하는 모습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상적인 것으로 채운 것으로 만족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굳세게 살아가는 것이 기쁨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로 엘리사의 능력을 봅니다. 엘리사는 솥 안에 독을 없애기 위해서 신속한 조치를 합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위탁하신 능력을 믿고 가루를 가져다가 그 속에 던지라고 명령했습니다. 그것으로 솥 안에 독이 없어졌고 많은 사람들이 그 국을 나눠 먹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역사적으로 보면은 일의 해결을 누가 하느냐라고 볼 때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들이 일을 해결했습니다. 그리고 문제 해결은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을 때 일이 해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2장에 보면은 가나 혼인잔치에서 술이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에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던 그 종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잔치가 다시 시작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그런 영광이 그들에게 주어졌다라는 말입니다. 목사가 간절한 심정으로 말을 해도 자기 갈 길만 기어이 가고 마는 사람들을 보면은 서글퍼지고 뒷모습이 불안하기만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우리의 뒷모습을 보여주지는 맙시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느덧 우리 사회는 불신으로 만연돼 버렸습니다. 믿음의 행위는 없어지고 인간적인 방법만 난무합니다. 독이 가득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이런 세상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에 가루를 던져야 합니다. 거짓과 악독, 시기와 증오, 하나님을 향한 불신, 돈 때문에 이제 우리의 심령 속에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가루를 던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 삶에 들어와 있는 독의 요소들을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15장 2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 하셨습니다. 치료하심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가득한 독이 해독되어지는 역사가 있어야 될 줄 압니다. 그리스도인 된 나 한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야 됩니다. 능력을 행해야 됩니다. 요즘은 어른도 아이도 배운 사람도 못 배운 사람도 가진 사람도 못 가진 사람도 모두가 독이 가득한 독초처럼 독기를 품고 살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 무엇보다도 경제 회복이 절실한 현실이지만 더 시급한 것은 독기를 빼야 되는 것입니다. 누가 이렇게 독을 제거할 수가 있습니까? 바로 여기 있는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사는 것입니다. 그럴 때 내가 살고 내 가정이 살고 내 속한 직장이 살고 우리 교회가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무능하게 죄에 끌려다니는 한 사람으로 머물지 말고 독이 가득한 속과 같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가루를 뿌려야 됩니다. 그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썩은 곳에 소금이 되고 어두운 곳에 빛을 비추고 독이 스민 곳에 해독제가 되어지고 분열이 있는 곳에 화해자가 되어야 됩니다. 내가 있음에 하나님의 약속하신 기쁨과 생명의 축복, 풍성한 은혜가 임해야 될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우리 신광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권능에 힘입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에 진정한 기쁨이 있고 여러분 안에 일어난 하나님의 역사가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이 되고 우리 주변을 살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세상 것이 아닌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갑절로 우리가 구하십시다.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구했던 성령의 역사를 갑절로 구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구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기도 제목이 되어지고 삶이 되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들 주변을 변화시킬 수 있고 환히 바꿀 수 있는 축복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